전국적으로 꿀벌이 사라지며 양봉산업의 위기란 말이 나옵니다. 우리 지역도 예외는 아닌데요. 기후변화로 인한 바이러스로 최근 꿀벌의 개체수가 급감하면서 양봉농가의 피해가 큽니다. 지속가능성을 담보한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엄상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농촌진흥청에 따르면 지난해 우리나라 벌꿀 생산량은 만 삼천여 톤, 평년 생산량의 절반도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기후변화와 바이러스 탓에 전국 꿀벌 칠십팔억 마리가 사라진 게 원인입니다. 이 같은 현상은 전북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금년에는 그렇게 비가 우리 아카시아 생산할 때는 비가 그렇게 많이는 없었죠. 일기가 맞아줬죠. 대신 벌이 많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 그 양을 채우지를 못했죠.
한 개의 벌통당 꿀을 채집하는 벌은 약 이에서 삼만 마리. 이 양봉농가의 경우 삼 년 전만 해도 삼백여 개의 벌통을 운영했지만 지금은 백오십여 통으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만큼 꿀 생산량도 감소합니다. 이런 가운데 지자체도 지역 양봉산업의 위기를 외면해서는 안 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완주군 의회 유의식 의원은 최근 임시회 오 분 발언을 통해 행정의 역할을 주문했습니다. 특히 풍부한 밀원 자원 확보와 꿀벌의 위해 요소에 대한 예방, 주기적인 자료 조사, 양봉산업 종사자들의 교육과 지원 강화 등에 행정이 적극 나서야 한다는 겁니다.
이상기후라든지 뭐 말벌 피해를, 그다음에 꿀벌 응애류가 많이 확산됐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피해를 본 농가들을 공익적 가치 부분도 중요하니 이 부분을 좀 지원해서 양봉 농가들 실질적인 소득 증대로까지도 연결시키겠다는 취지입니다.
여기에 더해 유 의원은 양봉협회와의 간담회 등을 통해 의견 수렴을 거쳐 조례 제정에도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인간의 삶과 밀접한 연관이 있는 꿀벌, 양봉산업의 지속 가능한 토대를 지역에서부터 마련하자는 겁니다. 비티비 뉴스 엄상현입니다.